네, 안녕하세요. 전주 한옥마을에 살고 있는 봉선화라고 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음, 아이돌 가수. 우리 딸 같으면 이 가수를 알게 저는 모르겠어요. 요즘 아는 가수는 방탄소년단. 내가 아는 가수는 방탄소년단 아이돌 가수. 음. 트와이스. 그 다음에 오마이걸. 가수는 트와이스, 오마이걸. 요즘 아는 가수. 음. 음. 옛날에 이제 몇 년 전에 엑소에스. 어? 요즘 가, 옛날 아이돌 가수. 이 가수는 잘 모르겠네. 가수 이름 모르겠네. 찍고 있는 거래. 노래 가수를 지금 경기장 안에서 찍고 있는 거야. 음. 이거 경기장 안에서 하는 소리예요? 음. 경기장 안에서 지금, 지금 뭐, 뭐 찍고 있어요. 뭐 가수, 가수로, 가수가 왔다 그러는데, 내가 학생한테 물어봤거든요. 요즘 아이돌, 아이돌 가수? 응, 아이돌 가수. 지금 찍고 있는 거래요. 노래를, 노래를 찍고 있는 건데, 음, 노, 노래 찍고 있는 거, 광고. 그 노래 하나 찍으려면 몇 시간을 찍잖아요. 찍고 찍고 또 찍고. 음. 요 앞에 능소화가 피어있네. 노 가수. 와, 노래 시간 엄청 많이 찍네. 저거 찍기 위해서. 가수 노래 영상만 찍혀서 진짜 많이 시간을. 한 시간 전, 한 시간 전도, 한 시간부터 저렇게 노랫소리 들린 것 같은데. 가수 이름 모르겠네. 찍고 있는 거래.
노래 가수를 지금 경기장 안에서 찍고 있는 거예요. 음. 이거 경기장 안에서 하는 소리예요? 음. 경기장 안에서 지금, 지금 뭐, 뭐 찍고 있어요. 뭐 가수, 가수로, 가수가 왔다 그러는데, 내 학생한테 물어봤거든요. 요즘 아이돌, 아이돌 가수? 응, 아이돌 가수. 지금 찍고 있는 거래요. 노래를, 노래를 찍고 있는 건데, 음, 노, 노래 찍고 있는 거, 광고. 그 노래 하나 찍으려면 몇 시간을 찍잖아요. 찍고 찍고 또 찍고. 음.